뭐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감기약에도 약물운전에 포함되는 약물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나는 합법적으로 처방받은 약을 먹었을 뿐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. 법에는 처방을 어떻게 받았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운전하신 분의 몸에 그런 약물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하겠죠. 그리고 롤스로이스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마약으로 알고 있지만 일단은 감기약도 면허 취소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계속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복약지도 할 때 뭐 여쭤보셔도 좋지만 일단 약사분들께서 좀 강하게 말씀을 해주실 필요도 있지 않나 싶거든요. 아까 봤던 내년에 시행되는 규정에는 이제 그 검사를 거부했을 때 처벌이 이렇게 된다라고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감기약 하면 개그맨 이경규 씨 사건이 이제 떠오르실 텐데요. 아마 처음에는 감기약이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공황장애 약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합법적인 처방 이런 건 상관이 없고요. 그 실제 이경규 씨 같은 경우에 CCTV를 보면 약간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온몸을 좀 가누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있었기 때문에 운전을 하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약물운전으로 인해 이경규 씨 벌금 200만 원 약식명령이 선고가 되었고요.